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6인 평범한 주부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부끄럽고 창피한 일인데요. 혹시 저처럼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거나 모임에 참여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용기를 내봅니다. 저는 평생 남편과 아이들 뒷바라지하며 살아왔습니다. 결혼하고 30년 넘게 집안일에만 매달려 살았죠. 아이들 둘 다 대학 보내고 취직시키고 큰애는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작은 애도 연애 중이라 조만간 결혼할 것 같고요. 남편은 회사에서 정년퇴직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렇다고 특별히 함께 할 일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친구들 만나러 나가고 저는 집에서 텔레비전이나 보는 나날이었죠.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60 중반인데 남은 인생을 이렇게만 보내야 하나 싶더라고요. 아이들한테 손주 봐달라는 소리 들으면서 집에서만 늙어가는 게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집 근처 문화센터에 등록했습니다. 수채화 그리기 강좌였는데요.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지만 살면서 한 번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었거든요. 처음엔 낯설고 어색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림을 그린다는 게 쑥스럽기도 했고요. 그런데 몇 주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같은 반 사람들도 다들 비슷한 또래였고 서로 그림 보여주면서 이야기도 나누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뭔가를 배우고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오랜만에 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 모임에 선생님이 계셨는데요. 50대 후반쯤 되는 분이었습니다. 그림을 정말 잘 그리셨고 가르치는 것도 열정적이셨죠. 처음엔 그저 실력 있는 선생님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수업 끝나고 가끔 수강생들 몇 명을 데리고 근처 카페에 가자고 하셨어요. 차 마시면서 그림 이야기도 하고 서로 안부도 물으면서 친해지더라고요. 저도 몇 번 따라갔습니다. 선생님은 정말 매력적인 분이었어요. 이야기도 재미있게 하시고 사람들 말을 잘 들어주셨습니다. 누가 고민을 이야기하면 진지하게 공감해 주시고 조언도 해주셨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개인 연락처도 주고받게 됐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제 번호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림 관련해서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신다면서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가끔 문자를 보내셨어요. 처음엔 정말 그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전시회가 열린다거나 좋은 물감 브랜드를 추천해 주신다거나 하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점점 개인적인 이야기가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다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거나 그런 일상적인 내용들이요. 저는 그냥 친절한 선생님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나이 드신 수강생한테도 이렇게 잘해주시는구나 싶었죠. 사실 좀 기분이 좋기도 했어요. 오랜만에 누군가 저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것 같았거든요. 남편은 집에만 있으면 텔레비전만 보고 아이들은 바쁘다고 자주 연락도 안 하고 그런 상황에서 선생님이 보내는 메시지들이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그림 실력을 더 늘리고 싶으면 개인 지도를 해주신다면서요. 문화센터 수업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따로 시간을 내서 봐주시겠다는 거였습니다. 물론 추가 비용 같은 건 전혀 없고 그냥 선생님 작업실에 와서 함께 그림 그리면 된다고 하셨죠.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바쁘신 분이 시간을 내서 무료로 가르쳐 주신다니 제가 특별한 대우를 받는 것 같았어요. 남편한테 말했더니 좀 시큰둥하더라고요. 그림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면서요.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원래 제가 뭘 해도 별 관심이 없으니까요. 작업실에 처음 갔을 때는 정말 좋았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공간에서 선생님과 단둘이 그림을 그렸어요. 선생님은 제 그림을 꼼꼼히 봐주시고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작업실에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이상한 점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이 하루에도 몇 번씩 메시지를 보내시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잘 주무셨어요? 하고 점심때쯤 식사는 하셨어요? 하고 저녁에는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하면서요. 처음엔 그저 다정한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 답장이 조금만 늦어도 선생님이 걱정하신다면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괜찮으시냐고, 무슨 일 있냐고, 몸이 안 좋으신 거 아니냐고요. 한 번은 제가 마트 가느라 몇 시간 동안 핸드폰을 못 봤는데 그 사이에 메시지가 5통이나 와 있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괜찮다고 그냥 장 보러 갔었다고 답장을 보냈죠. 선생님은 안심이 된다면서도 앞으로는 어디 가실 때 미리 말씀해달라고 하셨어요. 연락이 안 되면 정말 걱정된다면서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왜 어디 갈 때마다 선생님한테 말씀드려야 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선생님이 워낙 걱정하시는 것 같아서 그냥 친절하신 거겠거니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저녁 남편이랑 외식하러 나갔는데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받지 않았더니 또 전화가 왔고 세 번째 전화가 왔을 때 남편이 짜증을 냈습니다. 누구한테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오냐면서요. 저는 얼버무리고 화장실 간다면서 자리를 떴습니다. 선생님한테 전화를 걸었더니 오늘 작업실에 오기로 한 거 아니냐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오늘은 약속이 없었거든요. 그 말씀을 드렸더니 선생님이 며칠 전에 분명히 오늘 오겠다고 하셨다면서요. 제 기억으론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었는데 선생님이 워낙 확신에 차서 말씀하시니까 제가 잊어버린 건가 싶었습니다. 죄송하다고 깜빡했다고 사과했죠. 선생님은 괜찮다고 하시면서도 목소리에 서운함이 묻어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더 조심하게 됐습니다. 선생님 기분을 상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았거든요. 이분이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는데 제가 약속을 어기거나 연락을 소홀히 하면 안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항상 확인하게 됐고 메시지가 오면 바로바로 답장했습니다. 선생님은 제가 누구를 만나는지도 궁금해 하셨어요. 친구 만나러 간다고 하면 어떤 친구냐고, 어디서 만나냐고, 몇 시에 끝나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그냥 대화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답변했는데 나중에 보니 제 일정을 다 파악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느 날은 제가 친구 만나고 집에 갔더니 선생님이 메시지를 보내셨어요. 집에 잘 도착하셨냐고, 오늘 만난 친구분은 어떤 분이냐고요. 남편도 눈치를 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너무 자주 본다면서 누구한테 그렇게 연락이 많이 오냐고 물었어요. 그림 선생님이라고 했더니 그림 선생이 왜 그렇게 자주 연락하냐면서 의아해 하더라고요. 저는 별일 아니라고 그냥 그림 관련 이야기라고 얼버무렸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했던 건 제가 문화센터 수업에 빠진 날이었습니다. 몸이 좀 안 좋아서 쉬었는데 선생님이 수업 끝나고 바로 전화를 하셨어요. 왜 안 오셨냐고, 무슨 일 있냐고요. 몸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했더니 그럼 병원은 가셨냐고, 혼자 계시는 거냐고, 당장 가서 봐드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당황해서 괜찮다고 그냥 좀 쉬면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은 계속 걱정하시면서 나중에라도 좀 봐야 하니까 주소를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그제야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어요. 선생님이 우리 집에 올 이유가 없잖아요. 저는 얼버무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날 밤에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선생님의 행동이 정상적인 건가 싶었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하고 제가 어디 가는지 확인하고 제 일정을 다 알고 싶어 하시고요. 친절한 건지 아니면 뭔가 이상한 건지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워낙 좋은 분이셨고 제게 그림도 가르쳐 주시고 관심도 가져주셨으니까 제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건가 싶기도 했어요. 며칠 후 문화센터 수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수업 끝나고 다른 수강생 한 분이 저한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저보다 좀 더 어린 분이었는데 평소에 그렇게 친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혹시 선생님이 자주 연락하시냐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어떻게 아셨냐고 했더니 자기도 똑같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몇 달 전부터 자기한테도 자주 메시지를 보내고 어디 가는지 확인하고 만나자고 하신다는 겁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점점 부담스러워져서 요즘은 일부러 연락을 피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선생님이 연락이 안 되면 수업 시간에 서운하다는 표현을 하셔서 너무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선생님이 저한테만 특별하게 대해주시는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한테도 똑같이 하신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제가 특별한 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냥 선생님이 여러 사람한테 그렇게 하시는 거였어요. 그분과 좀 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알고 보니 선생님이 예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수강생한테 집착하듯이 연락하고 만나려고 하다가 그 사람이 부담스러워서 수업을 그만뒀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 사실을 전혀 몰랐어요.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생각이 났어요. 선생님의 행동들이 하나하나 떠올랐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보내는 메시지, 어디 가는지 확인하려는 것, 약속도 안 한 날에 오기로 했다고 우기는 것, 제 친구들이 누군지 알려고 하는 것. 이 모든 게 정상적인 게 아니었던 거죠. 그날 밤 남편한테 솔직하게 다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화를 냈어요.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면서요. 그런 이상한 사람한테 계속 연락하고 만나고 있었다니 정말 위험한 일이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저 친절한 선생님인 줄 알았다고 몰랐다고 했죠. 다음 날부터 선생님한테 연락이 왔지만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더 많이 연락하시더라고요. 무슨 일이냐고, 왜 연락이 안 되냐고, 화났냐고, 자기가 뭘 잘못했냐고요. 메시지가 계속 왔습니다. 하루에 10통도 넘겨. 남편이 제 핸드폰으로 선생님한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앞으로 연락하지 말아달라고, 더 이상 수업도 안 들을 거라고요. 선생님은 이해할 수 없다면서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설명해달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답장하지 않았고 저는 선생님 번호를 차단했어요. 며칠 후 그 수강생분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문화센터의 다른 사람들한테도 비슷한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선생님이 매번 수강생 중 몇 명을 타겟으로 삼아서 그렇게 행동하셨던 겁니다. 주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 중년 여성들이었어요. 저처럼 자녀들 다 키우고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요. 그분들과 함께 문화센터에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처음엔 문화센터에서도 믿기 힘들어했어요. 선생님이 워낙 평판이 좋으셨거든요. 하지만 여러 사람이 같은 이야기를 하고 메시지 내역까지 보여주니까 심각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결국 문화센터에서 선생님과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다른 피해자들도 있었고 이런 일이 반복되어 왔다는 게 확인됐거든요. 선생님은 억울하다고 항의하셨다고 하지만 문화센터는 더 이상 강사로 고용할 수 없다고 통보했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한동안 정말 힘들었습니다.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어떻게 그런 상황을 눈치채지 못했을까? 왜 그렇게 순진하게 받아들였을까 싶었죠. 남편은 위로해줬지만 저는 계속 자책했습니다. 상담센터에도 가봤어요. 상담사 선생님은 제 잘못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외로움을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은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처럼 오랫동안 가족만 돌보다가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기 시작한 사람들이 특히 표적이 되기 쉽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많이 나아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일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됐어요. 제가 나쁜 사람을 만난 거지 제가 잘못한 건 아니라는 걸 이제는 알아요. 오히려 용기를 내서 새로운 일을 시작했던 건 좋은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좋지 않은 사람을 만난 게 불운이었던 거죠. 다른 문화센터에서 다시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조심스럽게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요. 새로운 선생님은 정말 수업만 하시고 개인적인 연락은 거의 없으세요. 그게 정상인 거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 지나치게 관심을 보이고 자꾸 어디 가는지 확인하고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한다면 조심하시라고요. 그게 친절이 아니라 집착일 수 있습니다. 저처럼 외롭거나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클 때 그런 사람들이 파고들기 쉬워요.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고 느껴질 때 한 발짝 물러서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나를 위하는 건지 아니면 나를 이용하려는 건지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뭔가 이상하다고 할 때 그 말을 귀담아 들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남편 말을 무시했다가 더 깊이 빠져들었거든요. 지금도 가끔 그때 일이 생각나면 소름이 돋습니다. 만약 제가 계속 모르고 지냈다면 어떻게 됐을까 싶어서요. 다행히 다른 피해자를 만나서 진실을 알게 됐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더 큰 피해를 입었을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경험이 많다고 해서 이런 일을 당하지 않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오랫동안 집안일만 하다가 바깥 활동을 시작하면 세상 물정을 잘 모를 수 있어요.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하실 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좋은 분들이에요. 하지만 간혹 이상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약점을 파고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면 가족이나 친구에게 꼭 상담하시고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건 좋지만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 된다는 것. 누군가의 과도한 관심은 의심해봐야 한다는 것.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요. 지금은 건강하게 취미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림도 꾸준히 그리고 비슷한 또래 친구들도 사귀었어요. 다만 이전처럼 누군가를 맹목적으로 믿지는 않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관계를 맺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았거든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주변에 도움을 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상의하세요. 제가 그랬어야 했던 것처럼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